오늘은 저희 동생 수혁이랑 함께 과학 실험을 할 겁니다. 일단 먼저는 얼음에다 밀가루를 하고, 다음에는 소금을 하고, 다음엔 설탕을 하고, 다음에는 베이킹 소다를 할 겁니다.
그런데 녹아가요.
얼음에다 부을 건가 봐요. 아, 저희 동생
너무 차가워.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laughs> 저희 동생 목소리고요.
만지면 안 돼, 다시 내놔.
저희 동생이에요.
자, 이제 밀가루를 넣겠습니다.
야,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밀가루를 넣을게요.
밀가루.
밀가루입니다, 이거. 엄마.
조금 만지면 안 됩니다.
엄마! <laughs> 엄마 인사 안 해?
엄마 얼굴은 찍지 마세요.
아, 이건 언제 빨리 녹는지 한번 해보는 겁니다.
뭐가 제일 빨리 녹이는지 보겠습니다.
엄마, 하얀색 얼음이 되고 있어.
일단 밀가루 동생이 만지고 있는데요. <laughs> 위험할 수도 있는 밀가루인 것 같은데 저희 동생이 만져서 손이 하얗게 됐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소금.
영어 이름은 크리스입니다. 저희 영어 이름은 데이빗이고요. 저희 이름은 이한결입니다. 언제 오늘 노래도 하지 않고 댄스도 추지 않고 먹방 찍기도 않고 합니다.
수영아, 이거 수혁이가 이렇게 넣는 거. 잠깐만.
와, 반죽돈이 나타난다.
네, 그게 <laughs> 야, 엄마가 얼굴을 왜 찍지 마는데?
엄마는 부끄러워요.
아,
그런 소리가 들리면 안 돼, 영아. 따끔따끔한 반죽이 됐습니다.
소금 이제 설탕입니다. 오, 이렇게 됐어요.
따끔따끔한 반죽이 된 것 같아요. 따끔따끔.
수혁아, 이것도.
이거 보라, 아니 파란색. 아,
따끔따끔한 반죽이 됐습니다. 지금 따끔따끔한 반죽손이에요.
이게 베이킹소다를 한번 부어볼 겁니다.
따가운
베이킹소다, 엄마 베이킹소다 좀 해.
알겠습니다.
약간 따가운 느낌이 나는데 좋아하는 느낌 같아요.
오, 베이킹소다. 아!
베이킹소다 반죽.
저희 동생 모두 다 만져보는 거예요. 아!
수혁아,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왜요? 이렇게 기분 더 좋네.
아우, 진짜. 아우, 더러워. <laughs> 저희 동생은 손이 더러워졌습니다. 쇠가 손 씻고 와. 쇠가 손 씻고 와.
잠깐만, 잠깐만 엄마 봐봐. 잠깐만 엄마 봐봐. 보이.
삐.
비.
잠깐! 저희 동생은 손 씻기러 갔고요. 이제 과학 실험. 엄마, 종이에다 누가 제일 빠른지 1등, 2등, 3등, 4등 써줘.
알겠어요. 아직 몰라요.
아직 하나도 몰라. 실가 맞았던 건 녹았지만
네, 이번에 누가 실험을.
오늘은 저희 동생이 주인공입니다. 뿌이
뿌이.
뿌이
내 손에서 어떤 냄새가 나.
뿌이 뿌이! 나한테! 역시 귀요미. 누가 녹을 줄 아직은 모르는데
누가 누구 언제 녹을까요?
밀가루가 녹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이 작은 거 엄청 빨리 녹을린다.
작은 거는 엄청 빨리 녹을 확률이 높죠. 빨리 빨리!
이거 엄청 빨리 녹고 있어요. 이거 위에 봐봐요. 벌써 녹았어요.
밀가루, 소금, 설탕, 그리고 베이킹소다.
이거 중에서 이게 가장 잘 되지 않아요?
누가 오, 그렇긴 그런데 내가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제발 녹아라, 녹아요. 녹아.
노란색이랑 빨간색 가까이에서 보는 거. 더 가까이. 이렇게 생겼고 빨간색은
이렇게 빨리 녹죠.
초록색, 그리고 파란색. 이거 그릇 때문에 색깔이 바뀐 거예요. 지혁아,
응? 왜?
손 들어봐. 야! 불꽃 하지 마!
<laughs>
야! 야!
아, 이걸로 녹일 건데?
아, 빨리 녹아라.
아, 나 녹고 있는데?
1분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1분 후에 누가 이겼는지 알려주겠습니다. 아직 승자가 없다는 뭘. 다시 1분 하면 되죠.
아직 흉자는 나올 것 같아요. 여기에 이 조그만 얘.
과학 실험 끝나고 장수풍뎅이 키우거든요? 찍어보겠습니다, 같이.
그리고 또 게임 유튜브.
야, 게임 유튜브는 안 돼.
왜?
그건 다음 주.
그건 다음 주에 해주겠답니다. 재밌게 보시오.
<laughs> 수혁아.
<laughs> 구독, 좋아요.
돌아왔는데요. 근데, 네. 돌아왔는데 아직도 안 녹아 있어요. 또 보겠습니다. 이따가. 아, 빨리 녹아야 되는데.
빨리는 안 녹을 것 같아요.
빨리 녹아야 되는데.
그런데 저 손이 다쳤거든요.
엄마, 파란색이랑 초록색 녹은 거 있는 거 같아.
그래도
어? 다 녹은 거 있네.
네 개.
하나씩 하나씩 있어.
얘네 다 네 개야.
빨리 빨리.
한 개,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엄마, 이따가 청소해야겠네.
응.
엄마, 이거 알파블럭 대 볼 아니야? Hello, Alpha. My name is Alpha Block Ball. 야! 야, 쓰레기통아!
돌아왔는데 조금 물이 된 게 있고 얼은 게 되게 많아요. 또 다시 엄마 9분까지 해놓고.
응?
야, 쓰레기통아!
<laughs> 야!
<laughs> 야, 쓰레기통아!
야!
나의 펀치를 맞아라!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한 시간째 녹지 않아요.
야, 한 시간이 무슨 아직 8분밖에 안, 거의 9분 지났는데.
어.
야,
안 돼요?
안 돼. <laughs> 돌아왔는데요. 아직도
녹을 때까지
그거랑 똑같아요. 녹을 때까지 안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물을 하고 있겠습니다.
언제 녹는 거야? 엄마, 녹으면 말해. 아, 내게는 지금
아, 제발 빨리 녹아라.
이따 마지막에 제가 오늘 산 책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보여주셔야지. 저쪽 보이면 쓰레기통이잖아, 저쪽이.
아니
돌려 화면을. 어떻게 돌리는지 몰라?
야! 이 쓰레기통아!
아니
나한테 본 쓰레기를 내가 본때를
엄마,
응?
보여주마, 쓰레기통아!
엄마 이따 일단 여기에다 놔두고 끝날 때까지, 얼음 녹을 때까지.
화면을 돌려야 근데 저쪽이 보이잖아. 이쪽을 보여야지.
쓰레기통 슈퍼 펀치! 하하! 쓰레기통에 펀치하도 쓰레기통이 죽어버리고 말았지.
야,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아직도 녹지 않았습니다. 10분이라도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녹아?
199가 넘었는데.
엄마, 들어줘. 엄마 들고 있어, 이거. 엄마 이쪽으로 와서 들고 있어, 내 갤럭시 탭.
190.
엄마 이쪽으로 와서 갤럭시 탭 들어주라고.
100.
그냥 잡고 있어. 엄마 손 안 나오게. 아우, 엄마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아우, 언제까지 안 되는 거야? 아우, 언제까지 안 되는 거야?
야, 저 사람 뭐하냐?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직 녹은 게 한 개도 없네요. 아우, 진짜 왜 이렇게 안 녹는 거야?
한결아, 이거 잘랐다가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왜?
너무 길잖아, 영상이.
아니, 괜찮아. 내가 15분짜리 찍었었는데? 어떤 사람들,
그래도 구독, 좋아요, 꾹!
엄마 어떤 사람들 막 몇 시간에 스폰지밥 동영상 몇 개 모아가지고 11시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재밌으니까 사람들이 보는데 이거는 계속 이것만 나오면 재미가 없잖아.
응. 아니, 끊어서는 안 되고
저것만 나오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저것만 나오면 너무, 너무 재미가 없잖아.
막 조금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고 나서 장수풍뎅이도 하고 대단한 지리책도 읽어줄 건데?
그치? 그건 나눠서 해야 한결아.
그래도 그 다음엔
아, 그럼 너무 많이 동영상 너무 많이 찍어야 돼. 엄마, 나 동영상 많이 찍는 거 싫어. 나 그냥 이어서 이어서 합쳐서 할래.
플라카드 뱅 그거는
그거는 빨라. 아, 언제까지 해?
으아!
엄마, 얼음 다 녹은 게 없어. 엄마, 더 뿌려야겠는데?
조심하세요.
그건 다 됐고. 더 뿌려줘야겠다. 엄마, 더 해야 될 것 같아. 엄마, 근데 베이킹소다, 소금, 설탕, 밀가루 더 뿌려야 되겠지 않아?
그래, 나 웃긴 거야.
아, 언제까지 해?
우와!
엄마, 너 언제까지 해야 돼?
몰라. 한참 걸릴 것 같은데.
나 눈에 멍들었어.
몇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몇 시간 걸릴 거나 했더니 엄마 30분 되면 끊어서 하자.
응.
뭐 끊어서 어떻게 한 유튜브로 만들어? 뭐 끊어서 어떻게 한 유튜브로 만들어, 근데?
응?
엄마, 근데 왜 끊어서 해서 어떻게 만들어?
응. 나중에 엄마 편집하는 거 알려줄게.
어지러워, 어지러워. 하나 해줄까?
아니, 끊어서 안 해도 돼.
이거야?
몇 시간 걸리진 않을 것 같아. 엄마 지금 몇 분?
나 눈에 멍들었어.
13분 걸렸다.
아, 누구세요? 누가 하는 거예요? 누가요? 나 눈 따뜻해. 삐. 똥이잖아. 아, 똥 맛있다. 이거 똥이야. 아유. 맛있다. 똥 맛있다.
엄마 언제까지 해?
그래서 똥칼을 만들어 보겠다.
응?
엄마 이거 언제까지 해?
냠냠냠냠냠냠. 한 시간째 먹어서 이렇게 된 게 이렇게 작은 걸로 바뀌었다. 그거 똥이야! 아! 내 머리에 똥 묻었어. 내가 뭐라? 아, 내가 좋아하는 똥, 똥칼, 똥칼. 제발 똥칼아, 똥칼아. 그러면 똥칼을 또 만들어야지.
똥칼을 품에.
엄마 언제까지 해? 어디 또기. 아, 진짜 언제까지 해? 엄마 언제까지 해?
응.
엄마 노란색 거의 녹을 것 같아.
응.
초록색이랑 노란색이 제일 많이 녹았어.
진짜.
엄마 한 개씩 더 뿌려야 되겠는데?
내가 똥칼을 또 만들었다.
엄마 한 개 더 뿌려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똥칼이야. 나한테 악몽을 줘.
플라워. 엄마 한 입 더 해야 될 것 같아. 엄마 한 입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엄마, 나 잠깐만.
똥칼은 일단 여기에서 연결.
엄마, 나 얼음 엄마,
야!
응?
나 얼음 한 입만.
녹을 경고할 수 있어. 와! 엄청난 무기가 생기라고 해. 으아! 싫어. 으아! 오! 엄청난 기분이 들어. 와! 파워! 빔! 애기야?
난 경찰서로 간다.
야?
난 경찰서로 간다.
야? 경찰 죽음.
엄마 한 입씩 더 했어?
응.
아직 하고 있어?
응.
그러니까 내가 더 강해지고 싶어. 더 강화를 시켜야 되겠다.
엄마, 왜 없어 너인데?
응? 녹으니까.
뭐 슈가는?
가? 아니 휴가가는 말고 우리 휴가로 해도 돼, 휴가가?
엄마.
응.
응가를.
수건은 했어.
진짜?
응.
어, 엄마 저 안 한 거 뭐 있어?
저기 어디야? 우주 아니야?
다 했어.
다 했어?
응.
엄마,
어떻게 여기서 우주까지
응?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제일 많이 녹았었는데.
보이는데?
응.
아니 저기 어떻게 우주가 보이는 거야?
야,
주세요. 우주 아니 저희 엄청 쉬워. 막? 어? 벌써 체력이 조금밖에 없네? 너무 쉽지?
난 진짜 어려운데.
난 진짜 쉬워.
와, 저게 어렵다는 거야. 오, 진짜 어렵네.
그런데 나 이겼어.
진짜 어렵네.
쉽지. 끝났는데 벌써 거의 다?
쉽다는 말은 졌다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야.
삐. <laughs> 안 쉬워.
오, 안 쉬우면 이게 쉽다는 말이지.
<laughs>
<laughs>
거짓말 하지 마, 형아. 형아 사람 고기 구우고 있어, 형아. 형아 사람 고기야? 얍. 형아 나 형아 사람 고기로 만들었어. 나 형아. 형아 사람 치킨으로 만들었다. 사람 치킨. 사람 치킨. 에우 마마, 에우 마마, 에우 마마, 에우 마마. 형아 치킨. 형아 사람 치킨이야. 형아 사람 치킨이야.
한결아, 근데 이렇게 길게 찍으면 저장 안 될 수도 있어.
진짜 왜?
너무 용량이 커져서.
왜?
근데 이거 우주 아니야?
엄마 왜?
우주에 저런 거랑
용량이 크면 저장이 안 될 수도 있어.
왜?
왜?
저장 되는데? 우주까지 저장이 되려고 했어, 나.
왜 저장이 안 돼?
원래 너무 동영상 오래 찍으면 저장이 잘 안 돼.
엄마,
때로 독버선 열어, 열어, 열어주세요.
엄마 그러면 이어서 해가지고 딱 붙여서 하면 되잖아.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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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서리, 서리, 엄마, 엄마, 토리, 토리, 그만 그만 다리 다리 오래 오락 더락 그라 고마는 뜨나 마마 그라는 우마두바 그라두가 부바부가 고라레요 그라두바레요 우마우마 그라루루. 형아는 이제 사람 치킨이야.
나 그런 나쁜 말 하지 마.
형아 치킨이야.
엄마.
치킨이 잘도 움직이냐? 아, 치킨이 왜 이렇게 움직이지? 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이거 칼이야, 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나 튕겨 나갔네. 아, 나한테는 맞히지 마. 싱, 싱,
엄마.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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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이어서 하면 안 돼? 엄마, 이어서 하면 안 돼?
해봐.
엄마, 딱 붙여서 하면 안 돼?
모르겠어, 나는. 아무도.
좋아요, 구독 꾹. 그래도 좋아요, 구독 꾹. 내가 레벨 3가 되면 내가 무료로 상금을 주지. 정말? 내가 무료로 상금을 주면 다이아를 2,000개를 주지. 아, 정말?
많이 녹았네.
이 체력 그대로인데? 아니, 체력이 그대로야. 얘 뭐 맞았는데.
엄마, 이따가 이어서 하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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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쭈루쭈빠쭈빠빠빠빠빠빠. 쭈루쭈마마마.
총.
찌찌 폭발.
안 폭발해. 아니, 막을 수 없어. 거기에 전기 올라와가지고 너도 같이 돼.
근데 더 강해지.
됐다, 땅, 땅.
고마워. 이어서 할 수 있는 거 없어?
엄마도 안 해봐서 모르겠어, 안 그래.
그럼 네이버에서 쳐봐.
그러면 네이버에 쳐봐.
엄마 이거 그거 찍고 좀 이따가 다시 찍으면 돼. 멈춰놓고. 여기 멈추는 거 있잖아.
올 파워.
다음에 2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네.
다음엔 다,
다.
한 개 녹아있으면 찍겠습니다.